네, 안녕하세요.
나왔다.
홍삼입니다. 오늘은 BJ 우유님과 함께 같이 방송을 할 건데요. 이번 모바일이라서 좀 그럴 수도 있지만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우유님 어디 계시죠?
뒤에.
갑시다.
헤이.
자, 일단 나무를 캡시다. 네, 마크 포켓 에디션으로.
아, 쏘리. <laughs>
나 왜 스티브로 뜨지? 아, 몰라.
홍삼. 난 쓰는데 홍삼.
아, 스티브상.
홍삼.
일단 우유님 캐주시죠. 아직 마크 포켓 에디션까지는 아직 아이디를 몰라가지고.
님, 제가 팽돈 에디터라는 거를 깔았습니다.
오,
그거는 그냥 게임하면서 아이템 버그입니다. 그냥.
아,
근데 안 사용하겠어. Boost my trap card니까.
오, 호호호호.
<laughs> 난 나무 위에 올라갔다 지금.
네, 일단 30분 후에 그냥 한번 보겠습니다.
오오오. 오, 난 타잔. 오오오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포켓 에디션이 진짜 오랜만이라 제가 이건 달리기도 안 되고, 아, 컴퓨터랑 진짜 달라요.
달리기 돼요.
달리기 어떡해.
버그예요.
에이씨.
나만 되고.
아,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일단 나무로 바꿔주세요. 아, 포켓 에디션. 아, 맞아, 이거였지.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꿔가지고
먼저 칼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홍삼님을 때립니다. 홍삼, 홍삼, 홍쓰리, 홍쓰리.
나 왜 소리가 안 나지?
홍쓰리 어디 갔어?
나 왜 소리가 안 나?
이거 써야지.
켰는데.
나도 가끔 맨 처음에 그거 키면 원래 그래요.
아하, 이거구나. 이렇게 해서 옵션 소리가 어딨지? 사운드 이건가? 아닌데. 밝기 일단 최대로 하고 사운드 이거 있다. 됐어.
응.
네.
저도 같이 찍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합시다.
이렇게 하면 한 번 키세요. 재밌어요. 홍쓰리 어디 있죠? 홍쓰리.
아, 영상 편집할까요?
네. 이 편집기기 저 있습니다.
저도 있어요. 컴퓨터에 있어요.
어허.
일단 제가 일단 여기도 해가지고.
한 대 때릴까요? <laughs>
어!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 만들었다.
왜? 나 조합대 있는데.
아, 일단 그냥 곡괭이에다가
<laughs> 너 하지마. 하지 마세요.
아! 죽여요! 뻥이야, 뻥이야, 뻥이야.
왜 그래, 왜 나한테 그래요?
맞을래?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저 진짜 죽어.
떨어져!
아!
<laughs> Thank you.
<laughs> 지금 뭐 하신 거예요?
뭐야?
버그로 다이아몬드 칼을 한번 써볼까요?
버그는 안 됩니다. 버그하면 방송이 재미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템 드림. 좀 칼이 많이 따랐는데 이거 드릴게요. 왜 둘 다 똑같은데? 더 다른 걸 줘줄게.
헤이.
What the hell? 이야, 어디, 어디, 어디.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곡괭이도 드릴게요. 보너스로.
나무 줘요, 나무.
나무? 어허.
내가 다 처먹어야지.
어떻게 나눠, 이씨.
가공나무 줘요, 가공나무.
강나무 끼.
칼만 만들어야지.
아, 포켓 에디션이 진짜 오랜만이에요. 일단 갑시다.
아, 이제 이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늑대도 생기고 많이.
늑대 이미 생기지 않음?
늑대도 있고요. 조금 있으면 0.1.0에서는 말이 생길 겁니다.
0.1.0이면 엄청 옛날 건데.
여기서는 신형이죠?
응?
여기서는 신형입니다.
이게 0.10.0이잖아요.
오, 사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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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다.
사과 저도 있습니다.
어?
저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았죠?
님이 아까 떨어졌음.
맛있게 냠냠.
먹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일단 조합대를 받고,
받고 먹고.
오와.
이게 나무 되게 크다.
일단 곡괭이, 저도 곡괭이 만들어서 철곡괭이 일단 만듭시다. 아니, 철이래. 돌곡괭이 만듭시다.
네. 도끼가 있어야지 나무를 캐잖아.
왜 이렇게 빨라졌지 방금?
렉입니다. 홍슬이 어디가? 홍슬이 어디가? 홍쌈. 돌칼 만들고 때리면
오, 바로 석탄이 나옵니다.
좋네. 여기 탄광 갑시다. 우리 탄광.
왜?
폐광이 있어요 여기.
근데 보기 힘듭니다.
근데 저녁 때문에 엔더맨 나오니까 좀 위험하죠.
좀비에다가 스파이더.
스파이더 조키 가끔 나옵니다. 여기서도
오, 돌곡괭이 글라스.
석탄을 캐줍니다.
무슨 곡괭이로? 나무?
나무로도 캐죠.
그렇긴 한데. 오, 돌곡괭이라 좀 빠른데? 철이 나와야 되는데, 철. 5분 지났습니다. 오, 철!
나왔어?
리 아니라. 뭐지, 이건 정체불명의 블록인데?
<laughs>
처음 본데? 뭐지, 이건?
왜 이렇게 어두워? 왜 이렇게 어두워?
설마 이게 철은 아니겠지? 아니지.
아니죠.
잠시만. 나나나.
이거 뭐야?
배터리 나왔어. 야, 충전기 이거야?
응.
겁나 기네. 조금 있으면 터질 거야. 왜 충전이 안 됩니까? 아, 된다.
아, 나가졌습니다. 아, 네.
아, 나 지금 나네요.
휴대폰 배터리상으로 네, 잠깐 저 혼자 싱글 잠깐만 하고 있을게요. 안 켜져.
홍쓰기 근데 진짜 아이디어 죽이네.
제가 만든 이름.
철캐어요?
아니요. 아, 지금.
석탄으로다가 일단은 횃불부터 만드시는 게 훨씬 더.
어우, 씨. 석탄 님이 가져갔잖아요.
맞다. 충전 조금 해야 됩니다. 조금.
네. 저 어떻게 나가죠? 이거구나. 누가 이거 해놨어?
내가 막.
씨. 나무는 제가 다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 이거를
뭐예요? 뭐합니까 지금?
뭐 하려 했었지?
저기 이걸 누르고 이걸 누르셔야죠.
잠깐만요. 뭐 하려 했었지? 뭐 할까요? 일단
일단. 일단.
칼을 만듭니다.
네.
그 다음에 도끼를 만듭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나무를 캡니다.
저녁 된다. 저녁 된다. 곧 좀비가 나올 겁니다. 꿀잼.
이거 일단 설정하고.
집이나 하나 만드시죠 뭐.
네.
노을이다.
배, 있잖아.
구경하시죠.
너 그 배가 너무 직선이야?
응.
배가 너무 직선인데.
이거?
아니, 그 옆, 그거, 아니, 그 충전기 말고 저거.
아 진짜?
응.
어디서 났어?
아빠 거야.
똑같아.
바꿨어.
아, 미쳤어?
되잖아. 통신사도 어딘데?
나? 똑같아.
LG?
응.
그럼 써. 써 돼.
아, 저기 충전된 거야?
충전 끝난 거지. 이미 끝난 지 오래.
아 진짜?
아, 0%인데.
아 그럴까?
네, 지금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잠시 실례를 하겠습니다.
완전 똑같지 않아요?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충전기까지. 잠시만.
배가
배가 똑같다.
<laughs> 완전 똑같.
아 잠시만. 사이즈가 아주 딱 맞네.
<laughs> 정확.
잠시만, 정확해.
충전하고 있으면 그거 충전하고 계세요.
그래, 일단 충전합시다.
일단 나무를 캡니다. 오, 물도 많네. 와우.
제가 물 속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그래픽이 좋아 보이는데? 물?
이제 그 뭐지?
담벼. 좀비한테서 뭐가 나오죠?
네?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이씨.
그냥 당근 같은 거 갖고. 거기 그것도 나오는데? 그 뭐지?
깃털?
아니요, 어디 가면은 늪 있잖아요, 늪.
네.
늪에 가면은 거기 물 색깔이 좀 달라요. 물 색깔이 어두워.
네. 어떻게 포켓 에디션이 컴퓨터보다 뭔가 더 좋아진 것 같은 필이.
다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것도 나왔고.
그래도 안 좋은 게 좀비한테서 고기가 안 나와.
NPC 마을 그 대장간 가면은
NPC 마을이 있긴 있음?
있어요. 엄청 많아요.
어, 진짜.
이거 끝도 없.
잠깐만! 아예, creeper야 살려줘!
You die. 안돼, 아이템을 구하러 가야 돼요.
뜨뜨뜨뜨뜨뜨뜨뜨뜨.
진짜 100%야.
어, 여기 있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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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쳐먹어, 빨리 쳐먹어, 빨리 쳐먹어.
같이 먹고 빨리 켜야 되는데. 아!
또 죽었어.
100%.
100%.
네, 빨리 갑시다. 네, 또 다시, 이번에 10분 됐습니다.
어떻게 이런
여러분. 네.
아.
아, 저기를 가야 되는데 못 가요.
조금 있으면 내가 들어간다고 좀 안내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좀 있으면, 우유님이 들어오신답니다. 오, 잠깐만, 템 먹고, 템 먹고, 템 먹고, 템 먹고, 후루룩 짭짭.
뒤에 또 있어, 뒤에 또 있어, 뒤에 또 있어.
아, 나무검 필요 없는데 왜 먹어? 꺼져! 꺼져!
Get out.
오케이, 됐어. 먹었어. 튑니다. 빨리 튀어야 돼! 왜 안 튀어져? 살았습니다, 여러분. 아, 뜨뜨, 뜨뜨뜨. 네, 들어오세요.
네.
좀 있어. NPC방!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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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오, 잠시만, 잠시만,
아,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에이! 죽었어.
아, 잠깐만,
뭐야, 어딨어, 어딨어?
잠시만, 어디야?
어딨어? 나도 살려줘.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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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어디 NPC 마을 어디 있어? NPC.
저쪽.
저쪽이 어디야?
내가 알려줘. 어디 계심?
여기요.
아니, 좀 죽어보세요. 아, 발길이 좀 최대한 하시지.
여기가, 아, 그렇구나. 이런 데가 있어요.
살려주세요. 아니, NPC 마을 저쪽 있다니까. 몇 번 말해. 저 있다.
나 보여?
아니, NPC 마을이 보인다고.
그게 보이지?
님 말고. 아, 저쪽에 내 아이템이 다 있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떤 거?
<laughs> 저기 님이 아까 지나갔어요.
이게 내 아이템이 다 있어야 되는데.
홍쓰리 보인다, 홍쓰리.
살려주세요. 살려줘! 안 돼! 한 칸, 한 칸! 한 칸! 뭐?
쓰리.
아!
뭐야?
템.
내가 템 먹고 내가 드릴게.
티템. 렉이 좀 심한데, 풀렸다. 네, 우유님 나이스키.
어디 갔어요? 어디 간 거야?
지금 제가 가고 있어요.
돌칼 만들었다.
돌칼 이미 있는데? 아, 일단 저도 이렇게 하지 말고, 잠깐만요.
살았다.
또 십자가로 하겠습니다. 십자가로. 십자가로 어딨지?
겁나 무섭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님 어디 있어요? 빨리 와요.
갑니다. 와우, 피스! 또 죽음. 옷 피고 무빙으로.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제발 죽지 마세요. 어디에 죽었는지 흔적이라도 남기고.
<laughs> 흔적이 어디? NPC 마을.
MC 마을로 티셈. 그럼 되네.
네.
먹을 거 있잖아요.
감자도 있고 엄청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감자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우, 뭐, 파인.
자, 여기 NPC 마을 사람들이 뭐야 이건?
왜 주민 한 명도 없어? 네, 우유님 기다리세요. 항!
<laughs> 좀 비켜보지 진짜.
작업 거는데요?
작업 걸리고 있어.
이게 작업 거는데요? 오, 얍스. 얍스, 그쪽으로 갑스. 따따따, 따따따, 벌써 세 칸. 또 죽음. 아침이요, 왜 이렇게 안 되니? 날아오르라, 아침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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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야 돼.
잠시 나갔습니다.
근데 왜요?
아, 사정이 있어서.
너무 죽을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갈게요. 렉이 살짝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 렉도 있어요.
홍수리.
어?
됐다. 다시 들어왔어. 오, 여기 이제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네.
살려주세요.
응, 저 여기 왔어요, 다시.
가고 있어요.
빨리 와요. 여기 오, 여기 대장간부터, 오, 대장간 어디 갔어? 대장간. 네, 내가 좋은 집 하나 찾아놓을게.
아이, 진짜 얘네들. 아, 살려주세요. 살려줘!
대장간이다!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대장간이 불타고 있으면 어떡해. 야, 어떻게 구해?
아니, 진짜 빨리 아침 돼야 되는데, 지금. 아침 돼야 되는데.
오, 좋아, 오, 겁나 좋아, 겁나 좋아, 겁나 좋아.
와! 네, 지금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요.
안 찍고 있는데?
오, 잠시만, 잠시만.
아, 우유님이 가고 있습니다.
아, 사과 먹어야 돼, 사과.
그럼 아까 찍던 거 같아, 되게.
계속 연결돼.
봐봐. 봐봐.
오, 지금 철곡 있어, 철곡.
어, 철곡 쳐주세요. 아, 뭐.
님 드릴까요?
살려주세요!
님 빨리 NPC말 튀라고요.
아니, 지금 이 자식들이 저 쏘는데.
난, 아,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워워워워, 진정해, 진정. 아침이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헤이, 오, 스파이더맨 뭐야, 이거.
건들면은 망한.
나이스. 오, 나이스 샷.
빵 있다, 빵. 빨리 쳐먹어야 돼.
지금 가고 있음, 왔음. 님 저 왔음.
어디 있음?
대장 불 타고 있어! 아, 안 돼! 제발. 한 칸 남았어요.
어디 갔어요, 님?
저 여기 NPC만. 저 있다, 뒤에!
어어어어어.
맛있는 거 좀 주세요.
템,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감자 좀 캐요, 여기서. <laughs>
여기서 농사 좀 하죠. 어우, 얍스.
여기서 예, 익은 거 다 드세요. 여기 당근도 있고 감자도 있고 많아요.
밀도 있네.
잠시만.
여기서 농사 좀 하고 가죠.
감자 하나 얻었다. 여기 감자 구워서 가면 맛있지.
농사 좀 하죠.
응. 여기서 집이나 한 채 얻읍시다, 우리. 대장간은 이미 하나 털었는데.
오, 그 집이 마음에 든. 뒤에 creeper! 지금 뒤에. 오, 거기, 오, 야, 여기 넓다.
잠시만. 여기가 아니야. 이거 좀 특별한 데를 찾아와. 야, 여기야, 여기야, 야, 일로 들어와. 반대편, 반대쪽.
오, 살려줘! 네, 우유님 달아주시고.
오.
아!
<laughs> 잠시만, 잠시만. 왜 왔어, 여기? 빨리 와. 문 닫으려다가.
아니야, 애들이 죽고 있어.
왜 다시 그쪽으로 리스폰돼? 오, 이거 좋지 않아요? 밭도 있고.
아, 근데 가는 게 너무 귀찮다. 이제 양을 구해가지고 빨리 자야겠어. 오, 양이다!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눈앞에 creeper 있어.
어디?
여기, 여기. <laughs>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빨리 꺼지라세요.
잠시만, 잠시만. 아, 뭐야.
저 4칸 반 남음. 잠깐만요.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뭐야. 깜짝이야.
서버 다 치고.
홍스이.
네, 좀 이따 쿠키런 방송.
요. 쿠키런도 방송해?
쿠키런 방송도 나쁘죠. 살려주시오.
난 여기로 왔어.
렉 걸리.
오, 잠시만,
오, 와우, 와우.
잠시만.
들 많네. 대기. 네, 네, 우유님 일로 와주시고요. 농사 좀 빨리 집시다. 오이, 밀 많다. 밀. I like 밀.
나이스. 죽였어.
오, 오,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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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심어, 밀 심어.
빨리 들어와요, 이제.
아, 맞다, 이게 아니지.
나 철곡 있는데. 오, 잠시만요. 나 갑옷 생겼다.
오!
갑바를 입읍시다.
화약이다.
어디 계심? 여기? 집이?
대장간 쪽으로 와봐요.
어?
네, 거기에요.
와, 멋있다. 우와, 이거 뭐임, 발판?
발판이 아니라 그냥 그건 식당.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손님, 돼지고기 하나 시켜줬다고.
아, 거기 변기 있는데.
왜 변기가 있음, 어디?
오, 잠시만, 또 creeper다. 겁나 오는 얘기는 아니야. 아, 여기 점프를 합시다.
워워! 와우!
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이게 바로 주먹에다, 오, 저기, 오, 화약, 화약, 화약.
나갑시다. 여기 잠시만, 눈앞에 거미가 한 마리가 있었는데.
아, 오늘 아침이라서.
<laughs> 좀비가 우물에 빠졌어.
뭐지?
<laughs>
그래야 타지 않는 거구나. 일대 맞다이.
어우, 좋았어. 화약 2개.
일부러 밖으로 꺼내줘야지. 잠깐만, creeper. 오지마. 오지마.
야, creeper 일로 빠뜨리자.
Creeper 오지마.
야, creeper를 일로 빠뜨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Creeper 일로와. Creeper 일로와. 나이스!
다운, 예!
자, 일부러 터뜨리자, creeper.
<laughs>
어!
오, 잠시만.
나이스.
우물이 아니라 양.
야, 수영장 내. 빨리빨리 치워야 돼.
Obsidian도 있네. 꿀잼. 여기 잠시만, 근데 여기 너무 넓은 거 보니까 대장간 한 2개 정도 있을 것 같은데.
뭐다. 돼지 좀 잡으셈. 오, 양이래. 저 돼지 좀 잡아주세요.
양이 있어요?
아, 저 템 좀 주셈.
<laughs> 알겠어요. 여기.
검이라도 주셈, 검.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일단 먹을 거 좀 주셈, 먹을 거.
여기 소 엄청 많은데? 소 잡아요.
아, 먹을 거.
잠시만요. 소 2마리 얻었다.
저쪽에 돼지도 있음.
자, 빨리 와요. 자, 템 줄게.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검과 먹을 거. 먹을 거. 나무도 조금.
응.
돼지고기는 익혀서.
뒤에. 그리고 검.
검. 그리고 석탄.
그리고 석탄. 그리고 나무. 그리고 돌.
돌. Jumping, jumping, jumping. 맛있죠?
하나 더 드렸습니다.
일단 가서 빨리,
근데 이런 데 보면은 대장간 하나 더 있을 것 같아. 너무 넓어.
일단 빨리 대장간에다가 여기다가 빨리 넣어놔야 돼요. 스테이크를 만들어야 돼요. 일단 스테이크.
<laughs>
아, 하나 필요 없겠다.
시험 끝난 거 너무 좋은데?
네. 네, 제가 이제 시험이 끝나가지고
오, 네. Creeper 한 마리.
이제 많이 많이 방송 찍을 거고요. 살려주시오. 아, 맞아. 빵 만들어야 되는데. 조합대 있으세요? 나 빵 만들게요. 네. 빵이 안 만들어지는 거 기분 탓? 맞아, 빵. 네, 일단 이제 화로에 있는 스테이크를 꺼냅니다. 안심 스테이크. 네. 우유님네 집에서 생산되는 겁니다.
아, 네?
아니, 보이네요. 오, 스테이크 많이 타는 거! 네, 이제 스테이크를. 자, 이제 폐광이래. 광산 캐러 가야 되는데, 네.
근데